저는 팔 년 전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상한 증상을 겪었습니다. 어렴풋이 생각나는 것은 숨쉬기가 어렵다는 것, 어, 즉 호흡곤란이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의사 선생님도 딱히 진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에게 분명한 진단을 내리지 않았고, 저는 그때 처방받은 약이 너무 좋아서 계속 복용했습니다. 일, 이 년 후에 선생님은 약을 중단하도록 유도하셨지만 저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. 왜냐하면 평소에 나를 괴롭히던 분노 조절 장애도 없어지고 남들을 미워하지도 않고 모두가 예뻐 보이고 또 예민하던 성격이 너무 부드럽고 온순해져서 가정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그러다가 코로나가 찾아오고 병원은 너무 바빠서 의사 얼굴 보기가 미안할 정도였습니다. 그러다 작년 삼월 약을 복용한 지 칠 년 차에 나 혼자 끊어보려고 갑자기 약을 중단하고 나서 공황 발작이 일어났습니다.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공황 발작은 호흡곤란과 비행기 못 타는 거, 지하철 못 타고 운전 못 타는 거, 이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아무리 공황 발작이 일어나도 죽고 싶다는 증상이 없으면 진단이 내려지지 않기 때문이죠. 가장 힘든 것은 갑자기 내가 죽으려고 한강에 뛰어내리면 어쩌지? 하는 생각입니다. 내가 그 생각을 통제할 자신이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시간이 안 가는 것입니다. 잠에서 눈을 뜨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죽일까입니다. 그러면서 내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? 내가 왜 이렇게 쫓아다녔을까? 후회가 밀려옵니다. 내가 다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으면 내 병은 완전히 나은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다가 남편이 암이 걸리자 증상이 재발합니다. 남편이 암에 걸리자 저희 부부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시작하면서 평강을 찾습니다. 그러다가 라온지구촌교회에 살그머니 발을 내딛기 시작합니다. 내 마음속에 해외 선교 다녀오면 약을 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옵니다. 유튜브에서는 약을 끊을 때 부작용이 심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불안해졌습니다. 해외 선교 다녀오면 부작용 없이 약 끊게 해주세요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. 삼 주가 지난 지금까지 약 없이 잘 자고 죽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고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.